현대차그룹, 미국 공장의 HMGMA 혁신 기술 총결집, 미래 모빌리티 시장 선도 박차. 2025년 3월 28일 현대차그룹이 미국 조지아주에 건설한 전기차 전용 공장 현대자동차그룹 메타플랜트 아메리카 HMGMA가 드디어 베일을 벗었습니다. 단순한 자동차 생산 공장을 넘어 미래 모빌리티 혁신을 위한 전초기지 역할을 할 HMGMA에는 현대차그룹의 최첨단 기술과 미래 비전이 총망라되었습니다. 과연 HMGMA는 어떤 모습으로 우리의 미래를 바꿔놓을까요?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1. 혁신적인 생산 시스템 스마트 팩토리의 정점을 찍다. HMGMA의 핵심은 단연 혁신적인 생산 시스템입니다. 인공지능 AI, 로봇, 빅데이터 등 4차 산업혁명 기술을 융합하여 스마트 팩토리의 정점을 보여줍니다. 유연한 생산 라인, 고객 맞춤형 생산 시스템을 구축하여 다양한 전기차 모델을 효율적으로 생산할 수 있습니다. AI 기반 품질 관리, 생산 과정 전반에 AI를 도입하여 불량률을 최소화하고 품질을 극대화합니다. 탄소 배출 제로 공장, 태양광 발전, 에너지 저장 시스템 등 친환경 기술을 적용하여 지속 가능한 생산 환경을 구축했습니다. 2. 미래 모빌리티 기술의 집약체 전기차 그 이상의 경험을 선사하다. HMGMA는 단순한 전기차 생산 공장을 넘어 미래 모빌리티 기술 개발 및 실증을 위한 testbed 역할을 수행합니다. 차세대 전기차 플랫폼. 현대차그룹의 차세대 전기차 전용 플랫폼 E-GMP를 기반으로 다양한 전기차 모델을 생산합니다. 자율주행 기술, 자율주행 기술 개발 및 실증을 위한 테스트 트랙을 구축하여 미래 모빌리티 시대를 선도합니다. Connected car 서비스, 차량과 인프라를 연결하는 connected car 서비스를 통해 안전하고 편리한 이동 경험을 제공합니다. 수소 에너지 기술, 수소 에너지 기술 개발 및 실증을 위한 시설을 구축하여 수소 사회로의 전환을 준비합니다. 3. 지역 경제 활성화 및 일자리 창출. 미국 자동차 산업의 새로운 중심지로 도약. HMGMA는 미국 지역 경제 활성화 및 일자리 창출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대규모 투자. 현대차그룹은 HMGMA 건설에 막대한 투자를 진행하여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했습니다. 일자리 창출. HMGMA 건설 및 운영을 통해 수천 개의 일자리를 창출하여 지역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합니다. 협력업체 동반 성장. 현대차그룹은 협력업체와의 동반 성장을 통해 미국 자동차 산업 생태계 발전에 기여합니다. 4. 현대차그룹의 미래 비전 지속 가능한 모빌리티 솔루션 제공. HMGMA는 현대차그룹의 미래 비전을 담은 중요한 프로젝트입니다. 전동화 전환 가속화. HMGMA를 통해 미국 전기차 시장에서 경쟁력을 강화하고 전동화 전환을 가속화합니다. 글로벌 리더십 확보, HMGMA를 통해 글로벌 자동차 시장에서 리더십을 확보하고 미래 모빌리티 시대를 선도합니다. 고객 중심의 가치 창출 HMGMA를 통해 고객에게 혁신적인 모빌리티 경험을 제공하고 지속 가능한 가치를 창출합니다. HMGMA는 현대차그룹의 혁신 기술과 미래 비전을 담은 핵심 시설입니다. HMGMA를 통해 현대차그룹은 미국 자동차 시장에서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갈 것이며 미래 모빌리티 시대를 선도하는 글로벌 리더로 도약할 것입니다. 또한 HMGMA는 단순히 현대차그룹의 기술을 보여주는 것에 그치지 않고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하는 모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지역 커뮤니티와의 협력 프로그램, 환경 보호를 위한 지속 가능한 활동 등이 포함되어 더 큰 가치를 창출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노력은 현대차그룹이 단순한 자동차 제조사를 넘어 글로벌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기업으로 자리매김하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혁신적인 생산 시스템, 미래 모빌리티 기술, 지역 경제 활성화, 지속 가능성을 구현하는 비전, 그리고 지역 사회와의 협력을 통해 HMGMA는 단순히 한 공장이 아니라 더 나은 미래를 향한 도약의 상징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HMGMA가 이끌어갈 전기차 시장의 변화와 현대차그룹의 글로벌 영향력 확대, 정말 기대가 되지 않나요? HMGMA가 선사할 미래, 함께 응원하고 지켜봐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